종이로 만나는 행복한 세상. 안녕하세요, 페이퍼홀릭의 대부입니다. 여러분들은 12월이 되면 어떤 게 떠올리시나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교회도 다니긴 하지만, 근데 뭐 그것뿐, 그 교회를 다녀서가 아니라 12월이 되면 항상 떠오르는, 바로 그것, 크리스마스죠. 아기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런 의미는 약간 빼두고서라도 크리스마스 자체가 주는 굉장히 따뜻함, 그리고 어렸을 때 기대하게 되는 선물 <laughs> 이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크리스마스가 이제 곧 다가오는데 크리스마스에 종이 모형으로 어떤 뭐 집을 꾸민다든지 아니면 선물을 한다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뭐가 없을까라고 만약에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laughs> 네, 여러분들도 아마 짐작하셨을 거예요. 캐논 사이트입니다. 캐논 사이트는 뭐 밑바닥이 어떤 생각을 <laughs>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은 도면을 공개하고 있죠. 그런데 그냥 공개를 모형이라든지 이런 것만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벤트를 위한 소품부터 모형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캐논 사이트에서만 잘 찾아도 뭐 카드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모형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움직이는 모형을 만드는 뭐 그런 것까지도 굉장히 잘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 지금 여기에는 이제 이벤트 카테고리인데요. 이벤트 카테고리 맨 처음에 있죠. 크리스마스 이벤트 카테고리. 그쵸? 거기에다가 이런 것들, 메리 크리스마스 굉장히 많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모빌, 크리스마스 하나로 종이 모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여기에 있더라고요. 그냥 제가 뭐 이거 외에도 사실 다른 사이트도 있지만, 일단 오늘은 <laughs> 이번 해는 이런 아이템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여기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캐논 사이트는 제가 URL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지만 이 크리에이티브 파크라는 홈페이지 홈으로 가시면 바로 앞에도 또 있네요. 홈으로 가시면 여기 카드, 크레딧 카드 여기 있죠. 크레딧 카드, <laughs> Gift craft card. <laughs> 아이고, 뭔 소리야. 자, 여기 선물로 되어 있는 뭐 카드의 종류, 뭐 할로윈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는데 이런 종류들이 다 도면으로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paper craft 만드는 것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렸지만 마땅히 딱히 떠오르지 않은 이 크리스마스 선물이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여기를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뭐 달력도 많이 있고, 캘린더 있죠? 캘린더도 여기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아니더라도 신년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물론 이제 한 회사에 한 회사가 정보 제공하는 거라 좀 광고 <laughs> 느낌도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다양하게 뭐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는 간단합니다. 다운로드가 굉장히 크게 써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뭐 여기에 뭐 이런 거 agree, I agree, 네, 동의합니다 라고만 하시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네, 다운로드가 되고요. 다운로드를 하면, 이렇게 이제 Acrobat Reader를 설치를 해 두셨으면 이렇게 웹페이지에서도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요거를 뭐 Acrobat Reader로 따로 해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크게 만들고 싶다, 뭐 작게 만들고 싶다, 이런 크기는 Acrobat Reader에서 출력 크기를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보다 크게 하기는 좀 힘들겠죠. 크게 하려면 큰 프린터가 있어야 되니까요. 아무래도 저작권이 있는 Creative Park 측에 캐논 측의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로나 아니면 포토샵으로 수정을 하는 것은 좀 어려울 겁니다. 대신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니까, 이걸로 즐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도 이렇게 있지만 여기 보시면 뭐 테디베어와 같은, toy 이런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에도 크리스마스 아이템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요거는 제가 한 꽤 많이 만들어 봐서 꽤 많이 만들어서 선물을 한 기억이 있어요. <laughs> 한번 보시게 되면 굉장히 이쁩니다. 모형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캐논의 장점이 이렇게 모형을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손커팅을 해야 되겠지만 손으로 이렇게 잘라도 설명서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 모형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시하는 대로만 만들어도 아주 훌륭한 도면이 되고요. 이렇게 검정색 부분에는 이나 이렇게 빨간색 부분에는 단면 처리를 조금씩 해두시면 좋겠지만 단면 처리도 필요 없을 만큼 매핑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출력만 잘 하시면 돼요. 근데 반드시 출력을 하실 때는 출력할 때 팁은 프린터마다 다 이렇게 고화질로 고해상도로 출력할 수 있는 그런 설정이 있으니까 그 설정대로 출력을 하셔야 되는데, 잉크젯으로 출력을 보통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레이저 프린터도 좋기는 한데 이게 만들다 보면 긁히고 이럴 때는 대책이 안 서요. <laughs> 그래서 조금 좀 많이 해보신 분이라면 뭐 잉크젯도 괜찮을 수 있지만, 잉크젯을 할 때는, 잉크젯이래, 레이저로 하는 것도 좋지만 레이저로 할 때는 제가 추천해 드리는 종이가 레이저 전용지가 있습니다. 예, 레이저 출력 전용지가 있으니까 그거를 사용하시든지, 그러면 조금 덜 긁혀요. 아니면 잉크젯을 하시고, 잉크젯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해드린 종이 있죠. 밀크지. 예, 밀크지로 출력을 하셔서 하시면 아주 훌륭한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리고 싶은 모형이 바로 이 모형이기도 합니다. 누구 선물하기도 좋고요. 만드는 시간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하루에 한 2시간씩 내가 투자를 한다 하면 한 2, 3일이면 만들어요. 3일. 예. 만약에 내가 휴일이다 그러면 하루면 만들어요. <laughs> 예, 그것도 물론 손으로 잘라서, 예, 손 커팅을 해서, 그러니까 커팅기를 안 돌리고 이렇게 싹싹 직접 잘라서 만드셨을 때 이야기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올해는 사실 이제 뭐 선물 좀 해달라, 워낙 이렇게 많이 뿌려서 <laughs> 선물 좀 해달라는 분들이 없는데, 올해는 뭐 좀 조용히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제가 밀린 작업이 <laughs> 많아서. 하지만 여러분들은 함께 즐기는 크리스마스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하지만 따뜻한 날이잖아요. 예, 이렇게 선물을 나누면서 따뜻함을 느끼는 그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페이퍼홀릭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와 응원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